안녕하십니까. 전국 어디든지 시행부지 및 사업부지만 추천을 받아서 꼼꼼히 확인하고 또 확인하여서 진행이 가능한 부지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부동산하는 사람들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 전국의 물류창고 부지 삼천 평 이상이나 물류창고 이천 평 이상 찾으시는 분이나 매매하시려고 물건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추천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기 부동산하는 사람들 이 채널에 오셔서 한 번씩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물류창고나 물류창고 시행부지 꼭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물류운송이 가장 많고 가장 많은 업체에서 가장 많이 선호하는 경부고속도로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중.남부 지점인 대구 경북지역과 울산광역시 중심으로 현재 십이 미터 이상 되는 도로와 토목공사 완료한 일반 공업지역의 건폐율 칠십 퍼센트 이상과 용적률 이백오십에서 삼백오십 퍼센트의 사 층 이하 물류창고 부지로 인허가 득한 후에는 바로 물류창고 건축할 수 있는 부지 세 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물건 소개합니다. 경부고속도로 영천 아이씨에서 오 분에서 육 분 거리에 일반 공업지역 만평입니다. 토목공사 완료하고 십이 미터 도로 포장까지 완료되어 있습니다. 공사 진행 시에 차량 진출입에도 이상이 없고 공사 단축하기 좋은 곳입니다. 토지 지주분이 물류창고 시설 개발 행위 변경이 가능하다 하여 공장 건축하기가 좋은 곳이지만 물류창고 부지로도 아주 적합한 곳이라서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물류창고 건축에 인허가 조건부 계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약 오에서 육 개월 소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두 번째 물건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울산 울주군 서울산 아이씨에서 십오 분 거리에 일반 공업지역 이만 육천오백 평과 경부고속도로 울산 울주군 활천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에 일반 공업지역 칠천육백 평입니다.
여기 또한 토목공사와 도로 포장까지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상방 잘 협의하여 부동산 정상 계약으로 진행하고 계약금 십 퍼센트 이상 지급 이후에 물류창고 인허가 관련 모든 업무에 협조해 주기로 하고 소유권 이전 후 바로 물류창고 건축 진행이 가능한 부지입니다. 참고로 위의 매매 물건들도 추천해 주신 분의 부탁이고 귀한 물건을 보호하기 위해서 실제로 매수하실 분이 확인되지 아니하면 죄송하지만 추가 자료가 공개하지 않습니다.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위 세 건의 각각의 시행부지마다 추가 설명이 더 필요로 하시거나 그리고 조기에 매매 진행이 종료될 수 있으니 이 물건 또한 검토하시기 전에는 꼭 아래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서 확인 꼭 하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경부고속도로 주변인 양산 지역과 김해, 창원, 부산 지역에 현재 사용 중인 대형 물류창고 매매 두 건과 대형 물류창고 부지 세 건은 좀 더 확인이 완료되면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처럼 바로 건축할 수 있는 물류창고 부지나 각각의 시행부지 찾으시는데 이 채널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바로 건축하시려고 각종 시행부지를 찾으시는 본인 외에도 주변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꼭 추천해 주신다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